<clears throat> 근데 재밌는 시간입니다. 오늘 10월 9일 밤 9시 반 25분이에요. 그래요. 오늘은 지금 우리나라 빚이 문재인 시대 때 국가 빚이 한 2천조쯤 된다 그랬죠. 애부터 나이 제일 많은 100살까지 5천만 명을 나누면 1인당 4천만 원 정도 빚을 지고 있대요. 그 국가 부도 나면은 나라 뺏기는 거죠. 제주도 한 개 줘야 될게 알고 보니까 전라남도나 경상남도 한 개 떼줘야 될걸. 외국에다 일본 떼주든지 미국에 떼주든지 뭐 떼줘야 돼. 팔아가 빚을 갚아야지. 안, 돈 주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거야. 나라 떼가져가라. 잘라가라. 한량 옛날에 나라 잘라줬잖아요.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 문재인 정부에서는 그 전에도 그 말해가지고 고민정인가 그 비리물놈이 나라 국가 안에 돌을 쌓아놓으면은 돈이 썩어버린대. <laughs> 그런 미친 소리를 해도 국민들은 또 좌파 친구들은 그걸 또 좋아하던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가 빚이 많아갖고 이자 물어줘 해봐. 응? 다섯 식구 같으면 이자가 뭐 2억 정도, 4천만 원씩이면 4, 50, 2억 아이가. 2억이면 옛날 같으면 400만 원, 400만 원 주면 되지. 아, 1년에 400만 원 주면 얼마 전, 1년 전만 해도. 지금은 2억 빌리면 한 6% 되니까 600만, 1200만 원 줘야 돼. 좀 있으면 1500만 원 주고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럼 한 달에 150만 원씩 줘야 돼, 이자를. 살기 힘들 거예요. 300만 원이면 1년에 450만 원 줘야 돼. 아, 뭐, 1600만 원이나 뭐 2400만 원 줘야 돼. 하여튼 간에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. 2000조를 우리 평당 100만 원짜리 땅을 판다. 그건 엄청 비싼 거죠. 집 짓는 거고. 우리 동네도 100만 원 안 해. 몇십만 원 하는데, 20만 원, 30만 원 하는데, 100만 평을 한다고 하면 약 2억만 평 정도 돼요. 가로 세로가 25km예요.
2억만 평은 6억 6천만 제곱미터지. 그리고 25 곱하기 25 하면 대충 그래 25km, 25km. 한 개 도죠. 그런 땅값인데, 그거는 뭐, 만일에 뭐, 100만원짜리 했을 때 그렇고, 평당. 평당 뭐, 10만원짜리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? 한 10개 군, 20개 군, 이런 좋은 땅 하면은 한 개 도가 날아가 버는 거예요. 뺏겨야 돼요, 그냥. <laughs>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런 게 있고. 예, 인구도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? 지방에서 많이 줄어들고, 뭐 서울 경기에인데, 예, 뭐, 그걸 보면은 우리가 하느님이 심심해가지고 이게 지구를 만들었대요. 뭐 계획을 해서 만들었다는 사람도 있는데, 심심해서 사자도 만들고 뭐 짐승도 만들고 하다가 사람도 만들었다는 거죠. 만들었는데 남자 여자를 구분하게 하느님이 만들었다는 건데, 남자가 아 놓고 여자가 뭐 아 안 놓으시면 좋겠는데 여자를 아 놓게 만들었는 거예요. 그럼 뭐 하느님이 이야기한다 그러면 여자는 여자를 할 일이 있고 남자는 남자를 할 일이 있겠지. 기독교 사람들도 그렇게 말을 잘 안 돼. 돌려갖고 뭐 이 시집 가서 아 놓기 싫으면 뭐 놓지 마라. 시집은 가서 아 재미만 보고 아 놓지 마라. 아 키우기 힘들지. 그 아 키우기 힘든 게 집도 구하기 힘들고 아들 공부시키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조금 돈 받아갖고 안 된다 그런 이야기거든. 실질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하는 소리는 공부를 하고 싶어 하면 18, 19 돼서 공부를 하면 국민학교부터 중학교, 고등학교 데리고 갔다가 1년, 2년이면 다 마쳐요. 놀다가 지 하고 싶으면 하다가 초, 중, 고, 뭐 대학에 있다 그러는데 뭐 독일 같은 데는 뭐 들리는 이야기, 내 자신은 모르는데 중학교까지는 의무교육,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갈 때는 한 30% 정도가 도태된대요. 뭐 중학교는 노지 마, 다 뭐 하지 마라. 그럼 아무 일 해라. 네 하고 싶은 일 해라. 그 중학교 때 용접도 가르치고 선반도 가르치고, 응? 일하는 걸 가르치는 거예요. 응? 풀도 비보고, 응? 논도 안 갈아보고 중학교 때 할 수 있거든. 그럼 고등학교 들어가서도 고등학생들이 65%나 70% 된대요. 그 공부하다가 뭐 일을 다 해보는 거야. 사회 살 일들을 조금 조금 해보는 거지. 적성에 맞으면 나가는 거지. 그 대학 한 30% 간다는 거죠. 전체적으로. 우리나라는 뭐냐?
전부 다 대학 가. 전 바보도 똑똑한 다 대학 가는 거예요. 이 중학교 졸업하고 일을 배웠으면 일에 몸이 빼갖고 일을 할 건데 아무도 우리나라에서 그 3D 업종을 할 사람이 없어질 뻔 거죠. 지금. 왜? 고등학교만 나오면 다행인데 대학교 거의 줄만 서서 되게끔 만들어놓은 게 대학이에요. 65만 명 된다네. 지금 옛날에 한 10년 전에 65만 명 돼 있어. 입학생이. 지금은 한 40만 명도 안 될 걸 입학을 다 시키도. 학교 쭈그러드는 게 늘었는데 대학교 그 젊을 때 20살 때부터 25살 때 일을 안 해보면 자빠져 노는 것만 배웠으니까 학교 대도 대단 뭐 그렇잖아. 이렇지 않아. 그것들이 아따 갔다 하는 놈들이 그게 다지. 그래서 그런 국가적인 어떤 계획경제, 집안에서도 계획경제를 해야 돼. 될 놈한테 밀어주고 안 될 놈한테 안 밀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. 일해라. 니는 공부해라. 뭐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. 그걸 다 뭐 허리 부러지게 공부도 안 하는 놈한테 학원 보내고 되나 그게. 응? 안 되는 거지. 그걸 모르는데 너무 자유가 팽배하고 어떤 데는 아줌마들이 지 아들은 무조건 천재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. 나이가 들면 뭐 세상 물정 좀 알게 되니까 지 맛대로 살고 싶은 거라, 지 하고 싶은 대로 돈 좀 벌어갖고 뭐 좀 그렇게 이상한 짓을 하는 거야. 산업혁명이 나오고 난데 1850년도부터 지금까지 서방에서는 일을 하고 난데 저축을 할 수 있었어요. 돈이 꽉 차가 있는 거야. 내실이 단단해져가 있는 거죠. 그래 이제 뭐 집에 가면은 집도 멋지게 지을 뿐만 아니라 가구 하나라도 멋지게 만드는 거, 응? 장인정신이 깃들어진 거, 그런 걸 보면서 사람이 느끼는 거지. 고매해지는 거예요. 고생해지고. 우리나라는 60년 전에 세계에서 일이 잘 사는 게 아니고 일이 잘 살아서, 응? 꼴등했다는 거야. 100달러. 그걸 다 잊어먹었어. 그래갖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계속 진보 나갔죠. 좋은 쪽으로 나가고 막 어떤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렇게 했는데 부귀향도 있지만 이렇게 잘 살 수 있게 만드는 기초를 만들었지. 진보지. 정말 진보지. <clears throat> 전두환이가 개성했고 노태우도 조금 개성하다가 빵샘이나 대중이 있는 놈들한테 정권이 넘어가면서부터 이상하게 바뀐 거야. 노무현한테 더 베끼고. 뭐 더 이야기해봤자 입만 아프고 <clears throat> 여자들이 할 일이 있다는 거지. 여자들은 자기 새끼를 낳아서 잘 건사하게끔 하느님 만들었는데 알을 안 놓고 지 직장으로 댕기고 지 밥 먹고 하고 지금 어제는 어떤 여인이 와가지고 미술, 조형 미술 한다고 시집도 안 가고 하는 거예요. 50몇 살 됐더라고.
근데 그런 것들이 자 본분을 잊어먹은 거지. 여자들이 욕을 많이 하겠죠. 이 방송 들으면은. 남자 여자는 또 구분이 돼. 구분이 안 될 사람도 있긴 있는데 대다수가 구분이 돼. 95%가 98%가. 뭐 레즈비언이나 뭐 같이 여자끼리 결혼하고 남자끼리 결혼하고 미친놈들이 있잖아. 그 1%도 안 돼. 거의 떠들도록 놔두는 게 정상이 아니지. 응? 그런 세상을 혼란에 빠뜨려 갖고 지 하고 싶은 대로 끌고 가라고 하는 거야. 공산사회주의 아들이지. 선전선동부가 있는. 응? 네 마음속에 젠더가 70가지 있대. 남자, 여자 쭉 스펙트럼 있대. 그 조 잘라갖고 보지 만들든지 하고, 보지 잘라갖고 조 만들든지 하고, 그래 하라는 거 아니야? 그게 무슨 미치개들도 아니고, 그 미치개들 말을 또 좋아하는 놈들이 또 많이 있는 거야. 인정해주자, 이게. 원래 그렇고 저렇고 다 그러니까 인정해주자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정해도 봤자 1%밖에 안 되는데, 뻥튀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쏟는 거지. 선전선동 하니까. 그래. 근데 여성들이 하고 싶은, 남자들은 또 열심히 또 대신 또 일해야 되는데 다 잘할 수는 없잖아. 바보고 여자 같은 남자도 있고 남자 같은 여자도 있지. 없진 않아. 근데 그게 대다수는 큰 흐름은 아니잖아. 응? 그런 것들을 갖다 방송에 내보내갖고 뭐 잘하니 못하니 사지 말고 그냥 빼. 또 방송국에서 나와갖고 뭐 사회를 잘 본다고 해서 계속 잘 보게 해갖고 돈 엄청 벌어잡고 놈아. 왜 대한민국에 그래야 되는데. 지만 잘하나. 계속 하는 게 잘하는데 그 한 5년 해보면 뭐 다니가 다른 거 해보라. 노가다를 해먹든지 다른 거 뭐 하든지 하고 또 다른 사람 또 돈 벌이 먹고 또 나가고. 그래 뭐 유재석이라는 친구들은 뭐 계속 해먹는 거야. 응? 노래 가수들도 뭐 가수들이야 또 장강의 앞물이 뒷물까지 밀려가듯이 밀려가는데 너무 오래 하면 난 텔레비 보면 막 보기 싫어 죽겠어. 비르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. 응? 맨날 처먹는 거 아니면은 막 노는 거 텔레비전에서. 응? 먹는 거 노는 거 그걸 못해서 환장을 했나? 그런 걸 안 가르쳐도 잘하는 거야. 텔레비전에서 안 가르쳐도 돼. 가르치기 따로 있지. 참 나라가 좋다 뭐. 그것도 뭐, 응? 뭐 그런 사람들끼리 뭐 동호회라는 게 있긴 있어요. 근데 그게 내놓고 할 필요는 없어요. 저들끼리 잘하면 돼. 응? 그런 생각도 들고 저런 생각도 듭니다. 그래서 이게 내가 유튜브를 작년 8일 날 찍어갖고 8월 10일부터 올렸는데 내일 이제 1년 됩니다. 뭐 이제 보는 사람도 별로 없고, 또 보고 보니까 이게 뭐더라? 카카오톡에 올리면 많이 된다 합니다.
그 내가 뭐 그때는 공산당이 좋아요 하나 있어요. 그걸 이제 친구들이 좋다고 며칠 올렸더만 그거는 뭐 단숨에 한 400회 뛰어가더만. 그래요. 뭐 선전하는 재주가 없으니 이건 내 개인적으로 보면 재밌게 해놓고 유튜브에 띄워놓으면 잘 없어지진 않다며. 내 핸드폰이 없어져도. 나중에라도 뭐 생각나면 내도 이제 뭐 기억이 가물가물해질 때 한번 내가 젊잖아요. 63이에요. 올해 63 쥐띠인데 늙어서 그래도 한 살이라도 젊으니까 내가 내일보다는 내가 오늘 젊잖아요. 그래도 난 간도해야 될 때가 됐다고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, 항상. 근데 너무 세상이 우리하고는 안 맞잖아요, 내하고는. 예, 우리 나이 또래하고도 후배들하고 안 맞고 또 친구들하고도 많이 안 맞아요. 왜 안 맞을까? 하는 일이 틀리고 하는 분야가 틀리고 생각하는 분야가 틀리고 그렇게 안 맞으니까 서로 재미가 없는 거예요. 친구들끼리 매일 만나고 매일 젊을 때 이야기하면 그 완전히 막 죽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? 젊을 때는. 근데 헤어졌다가 한 3, 4년 만에 만나면 써먹써먹 해주고 10년 만에 만나면 아, 옛날에 그때 내 친구였지. 뭐 이렇게 되는 게 인간관계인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서로 용서하고 지난 일을, 그 다음에 서로 또, 아, 어떤 거는 공감하고, 그러면서 그래야 또 내가 외롭지 않고. 늙으면 제일 골치 아픈 게 외로운 것 같아. 사람이 많이 있어도 군중 속의 고독이란 말도 있고, 군중 속에 내는 저 섬에 있는 것 같고, 뭐 그렇다고 하는 느낌이 들기는 드는데, 그걸 잊어버리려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걸 하는 거죠. 이런 것도 해보고, 책도 한번 읽어보고, 응? 그래서 하는 거죠. 별거 있습니까? 오늘은 여자들이 해야 될 일들이 있을 거 아닌가. 그리고 빚이 있으면은 나중에 빵 터지면은 우리 돈이 말라버렸다. 그럼 2천조 갚아라 하면 어떻게 하겠 국채 사간 놈들이 갚아라. 그러면 땅을 떼주지. 옛날에 우리도 집안이 망하면 논 팔아서 빚 갚고 그랬지 않습니까? 똑같은 형국이 오는 거예요. 우리 IMF 때 느끼 봤지 않습니까? 회사 뺏기고 좋은 거 다 날아갔지 않습니까? 예, 잘 사는 사람들이 힘을 갖고 우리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몇이 있어요. 미국, 중공, 응? 이런 사람들이 합치면은 우리 흔들어 지키는 거예요. 우리를 그 흔들리지 않게끔.
줄다리기를 잘하고 실제는 힘이 있어야 되는 거야. 힘만 있으면은, 안 단단히 있으면은 지 내 치면 내가 때리겠다는 거지. 만일에 뭐 북경에 가는 핵미사일 한 50방, 평양에 가는 거 한 50방, 모스크바 가는 거 한 50방, 사천 가는 거, 중경 가는 거 있잖아. 그래서 한 50방, 한 200방 갖고 있다. 그럼 누가 우리를 덤빌까? 우리한테 우리가 정의롭게 공정하게 살면 되는 거야. 살 힘도 있으니까 그리 살았대. 지금은 누가 뭐라고 하면, 중공이 뭐라고 하면, 뭐야. 미국이 뭐라 해도 꼬리 아파. 소련이 뭐라 해도 꼬리 아파. 일본이 뭐라 해도 꼬리 아파. 힘이 있으면 안정이 돼 있네, 스스로가. 미국한테 이야기해서 핵폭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<laughs> 여인들이요. 좀 생각해 봅시다. 응? 국가에 봉사 좀 합시다. 이상입니다. 충성 여자한테. 너무 심하나?